어, 지난 여름이었다고 합니다. 아, 피씨유에스에이는 우리 한국의 장로 교단을 어, 만들었던 미국의 교단이죠. 미 장로 교단에서 어, 삼십 대, 사십 대에 소속된 한인 목사님들이 신앙 고백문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십사일 어, 미국 장로 교단에서부터 미국의 장로교회 지도자들은 백인 우월주의, 인종차별을 반대합니다. 먼저 백인들이 이 성명서를 발표했을 때 한인 목사님들이 여기에 동조하면서 함께 동참을 했습니다. 아, 성명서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미국 땅에 사는 한국 사람으로서 인종차별을 거부한다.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우리는 소수민족으로 경험하는 일상의 인종차별을 반대하고 우리 또한 차별하지 아니할 것이다. 우리는 사랑이 더 강력한 힘이라고 믿고 있기에 인종차별의 폭력에 폭력으로 맞서지 아니할 것이다. 한인 목사님들이 이 백인들의 인종차별, 그들의 폭력을 규탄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제가 읽어드리지는 않았지만 한인 목사님들은 한국 교회와 한국 사회에 만연해 있는 인정, 인종차별 또한 함께 회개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 대한민국 땅의 많은 외국인 근로자들이 가난한 제삼 세계에서 일하기 위해서 이 땅에 나그네로 찾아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의 형편은 어떠합니까? 언제나 길을 가도 만날 수 있고 요즘은 수시로 만날 수 있는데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은 수시로 반말을 듣고 있고 수시로 욕설을 듣고 있다고 합니다. 심하게 차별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떠할까요? 교회도 외국인 근로자들을 환대하지 못하고 있고 그들을 따스하게 맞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전에 이 고린도에서 예수 믿던 그들의 예배하던 모습이 이를 닮아 있었습니다. 함께 모여 찬양하고 함께 모여 말씀 듣고 함께 모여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성도와 성도 간에 차별이 있었습니다. 다툼이 생겨났고 분열이 생겨났고 연합이 하나됨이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주님의 영광을 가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다툼과 분쟁으로 고통하고 그야말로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다. 거룩한 일을 하면서 주의 일, 교회 일을 결정하는 그 일 때문에 다툼과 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어떤 곳에서는 예배하는 절차와 예배하는 방법을 가지고 또 다투고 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이 고린도 교회가 이 편지를 통해서 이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 그들 가운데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연합과 일치와 하나됨의 은혜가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다툼과 분쟁을 이겨내고 연합과 일치와 하나됨의 은혜는 누구를 통하여 어떻게 임하게 하셨습니까? 우리 첫 번째 말씀인데요, 삼 절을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고린도라는 교회는요, 사도행전 십팔 장을 보시면 어떻게 설립되었는지를 자세하게 기록해 두었습니다. 바울이 제이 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고린 사도행전을 보시면 수다한 고린도 사람들이 수다한 고린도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고린도를 떠나서 배를 타고 에베소에 가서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글로에의 지편으로 인편을 통해서 이 고린도 교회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다툼과 분쟁이 발생했습니다. 심각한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이 편지를 썼던 것입니다. 자, 놀랍게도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 보면요, 바울이 내가 사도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인데 왜 사도라고 밝히고 있을까요? 고린도 교회 안에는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언제 사도였느냐? 바울이 사도라는 것 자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제가 여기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여러분 중에 어떤 사람들이 제가 목회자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과 똑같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파벌이 나누어졌죠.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 베드로파, 그리스도파, 파벌을 만들고 줄 세우기를 했습니다. 시기와 질투와 다툼과 분쟁은 계속해서 교회를 힘들게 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 문제 많던 교회를 향해서 어떻게 편지를 보냈습니까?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은혜가 임하면 다툼이 사라집니다. 평강이 임하면 갈등이 사라집니다. 우리 가정 안에 은혜가 임하고 평강이 임해야 하고 이 교회 안에 은혜와 평강이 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때에 주님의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자, 사 절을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런 교회 안의 다툼과 분쟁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잠잠해 있다가 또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 모든 상처를 치료하는 치료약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가 임하면 다툼이 사라지고 은혜가 임하면 분쟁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은혜가 어떻게 임했다고 사절에서 말씀했습니까? 바울의 감사로부터 하늘의 은혜는 시작되었습니다. 자, 사절을 보니까 바울은 그 문제 많던 그들을 향해서 어떻게 말했습니까? 나는 너희를 향해 실망했다. 너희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이런 그런 구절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나는 항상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노라. 이런 그들은 파벌을 만든 사람이었고 다툼과 분쟁을 일삼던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의 존재 자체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들이 착한 일을 하고 그들이 선한 일을 하고 그들이 거룩하고 정직해서 내가 보기에 마음에 들어서 감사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여전히 정직하지 못하고 진실하지 못해도 다툼과 분쟁을 일으킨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서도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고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요 죄 사함 받은 성도였기에 그들의 존재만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선포했습니다. 이 바울의 감사는요, 환경이나 형편이나 현실과 아무 관계가 없는 무조건적인 감사였다는 거죠. 그 감사로 말미암아 잃어버린 은혜가 회복이 되었고 연합과 일치와 하나님의 복이 교회 안에 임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안에 하나님의 감사, 놀라운 감사가 회복되어야겠습니다. 여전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환경과 현실은 여전히 바뀐 것이 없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믿음으로 입을 열어 감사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회복이 되고 교회가 회복되는 위대한 역사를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 포스코의 광양 제철 소장을 역임하셨고요, 포스코 아이씨티라는 회사 사장을 역임하셨던 허남석이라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여러 곳을 다니면서 강연을 하시는데 감사로 만들어가는 기업 문화, 여러 번의 강연을 했다고 합니다. 그가 광양제철소의 부장으로 있을 때 일을 이야기하십니다. 당시에 부장이었기 때문에 이 다섯 개의 용광로를 자기 책임으로 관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용광로는요, 때만 되면 탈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탈이 날 때마다 생산에 큰 차질이 발생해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몸이 탈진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한 번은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우연히 산을 찾아갔다가 산에서 스님을 만났습니다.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인생의 짐을 내려놓으세요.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사세요. 그 말을 듣고 돌아와서 그대로 한번 실천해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그를 힘들게 하던 직원들을 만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감사하는 말을 하기 시작부터 공장의 문제가 저절로 해결되는 것을 경험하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통해서 그는 깜짝 놀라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집에 있든지 직장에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항상 감사하리라, 무엇이든 감사하리라. 그래서 감사 운동을 하게 되었는데 그것이 그가 사장이 되고 계속해서 승진하게 되고 형통의 비밀이 이 감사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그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고요, 하나님의 이 강대상의 말씀을 통해서, 목회자를 통해서 말씀을 들은 것이 아니라 스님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데 그 말을 실천함으로 그의 삶에 회복을 경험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요, 매주일마다 말씀을 듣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감사하라는 이 말씀을 알지만 우리가 행하지 않고 실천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 스스로 인생을 원망과 불평으로 만드는 것이고 우리 스스로 인생을 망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입술에 감사를 회복하십시다. 지금 내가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을 감사하시고, 오늘도 살아있는 것을 감사하시고, 오늘 건강하게 걸어와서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하는 것을 감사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을 감사하시고, 오늘 밤 이 땅을 떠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시고, 모든 일에 입을 열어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나의 가정과 교회와 온 땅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가시고 은혜와 평강을 넘쳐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오 절로 육 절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보냈고요, 또 고린도 후서를 보냈고, 또 그 중간에 지금은 우리가 알 길이 없지만 눈물의 편지라는 또 한 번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고린도 후서는 여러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위로의 편지입니다. 위로하고 다독거리는 편지인데, 고린도 전서 첫 번째 보낸 편지는요, 책망하고 꾸짖고 야단하는, 바로 그들을 권면하는 편지가 고린도 전서의 대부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늘 고린도 전서를 쓸 때에 처음부터 그들을 향해서 책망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래도 그들이 잘한 일이 있고 칭찬할 것이 있기 때문에 먼저 그들을 칭찬하고 격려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거기서 나올 것을 편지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 절로 육 절의 말씀은요, 칭찬 같지만 사실은 책망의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고린도 교회는 어찌했을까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가 살고 있는 도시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 사람은 우리가 여기서 예수 믿지만 우리 서울에 이곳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다른 곳에 사는 사람은 그가 사는 그곳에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Corinthian, 고린도 사람, 이 말은요, 바로 음란한 사람, 방탕한 사람의 대명사였다고 합니다. 고린도는 항구 도시였는데 도시 전체가 음란이 가득했습니다. 우상의 신전 앞에는요, 천 명이 넘는 매춘부들이 몸을 팔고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문제 많은 도시였고 죄 많은 은혜가, 죄 많은 곳이었는데, 그런데 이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습니다. 고린도에 세워진 교회가 큰 부흥이 일어난 것이죠. 그들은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했습니다. 많은 은사가 나타났고요, 그리스도의 증거인 복음의 진보가 나타나서 교회는 날로 날로 성장하고 주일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교회로 몰려왔습니다. 언변도 풍족하고 지식도 풍족하고 예배하는 인원도 증가하고 교회 재정도 계속해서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이 정도면 대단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무엇이 문제라는 것입니까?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그 교회에 등록을 하고 한 달, 두 달 시간을 지내고 사람들을 보니까 교회 안에 파벌이 있고 교회 안에 다툼이 있고 교회 안에 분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언변을 가지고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말없이 섬기며 봉사하며 연합하며 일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 영광을 구하고 자기 이름을 나타내기에 그들은 급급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 교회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문제 해결책이 무엇인지 답안지를 바르게 이야기했던 것이죠. 자, 저를 따라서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예수 안에서 성령의 힘으로 봉사합시다. 예수 안에서 성령의 힘으로 봉사합시다. 여러분, 그들이 주님 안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을 통해서 일하면 일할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평강이 임하고 하나님의 큰 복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을 가지고 주님 안에서 성령의 힘과 성령의 능력으로 그 일을 감당하지 아니했습니다. 자신의 경험, 세상의 방법, 세상의 가치관, 그들의 그저 생각하는 기준을 가지고 교회 일을 하니까 일하면 일할수록 다툼만 일어나고 분쟁만 생겨나고 화합을 깨뜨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비밀은 성령의 힘과 능력을 의지할 때만이 그들의 언변과 그들의 지식을 통하여 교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교회를 개척했던 적이 있습니다. 대학원을 다닐 때였습니다. 삼십 명 정도 되는 같은 우리 형제들과 함께 의기투합해서 방배동에서 상가 건물을 빌려서 교회를 시작했습니다. 대부분 똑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교수님들, 의사들, 그야말로 박사님들, 세상 어디를 내놓아도 대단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교회가 정말 크게 부흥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삼십 년이 지났지만 그 교회는 여전히 그 모습으로 그곳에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난날의 경험을 통해서 저에게 분명하게 깨닫게 해주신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똑똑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이 와서 세상의 방법을 가지고 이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 성령 안에, 말씀과 기도 가운데 엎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손과 발이 되어서 연합하고 하나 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힘으로 교회가 영광된 교회로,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는 교회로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행진할 때 회의하지 않았습니다. 모여서 오늘은 어디로 갈까요? 서로, 서로 묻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떠오르면 가라면 가고 서면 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보다 앞서지 아니하고 기도보다 앞서지 아니하고 엎드려 기도하며 성령을 따라갈 때에 다툼과 분쟁이 떠나간 것이요, 여기저기 숨어있던 어둠의 영들이 정체를 드러내고 떠나가며 하나님의 평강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말씀과 기도 가운데 언제나 예수님 안에 거하셔야 하겠습니다. 신랑 예수를 맞이하는 거룩한 순결한 교회를 하나님의 영 성령의 능력과 힘을 의지하여 함께 만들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세 번째 칠 절로 팔 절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고린도 교회는 한 가지 특징이 있었죠. 은사가 많았습니다. 방언하는 사람, 방언 통변하는 사람, 예언하는 사람, 병 고치는 은사, 기적행하는 은사, 그야말로 많은 은사들로 부족함이 없었는데요. 근데 문제가 무엇일까요? 은사는 왜 주셨죠?
은혜로운 선물이거든요. 거저 받은 선물인데 내가 받은 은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들을 섬기라고, 그들을 도우라고 교회의 덕을 위하여 주셨는데 그것을 가지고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깎아내리고 비교하며 서로서로 자기가 잘났다고 자랑했던 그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은사를 가지고 일을 하면 할수록 교회의 은혜와 평강이 깨어지고 다툼과 분쟁이 나타나고 말았습니다. 자, 칠 절로 팔 절은요, 바울의 세 번째 권면인데 제가 쉬운 말로 풀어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거하기만 하신다면 어떠한 은사도 부족할 것이 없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재림의 그날 여러분은 흠없는 사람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끝까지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세상을 보고 아웅다웅거리지 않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오실 그리스도, 재림의 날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준비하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나 육에 속한 사람들은 어떠할까요? 부활을 믿지 않고 재림의 약속도 믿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하를 부활장이라 그러거든요. 그게 보면 그들 가운데 부활을 믿지 않는, 고린도 교회 안에 부활의, 부활은 거짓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지도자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말씀은 좋은 말씀이다. 성경 말씀을 들으면 우리를 선하게 하고 교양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 거기까지만 말씀을 인정합니다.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리스도, 하늘 구름을 타시고 재림주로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은 신화요, 소설이요, 지어낸 이야기라고 그들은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성령님이 오셔서 나사렛 예수가 하늘과 땅과 온 세상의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재림주로 역사의 심판주로 다시 오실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고 깨어서 재림의 그날을 준비하셔서 은혜와 평강스러운 교회로 하나님 오실 그날을 다시 한번 맞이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이면 한 두 달 남았더라고요. 강원도 평창에서 동계올림픽이 시작이 됩니다. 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진 평창 롱패딩 삼만 벌, 굉장히 많죠. 이 삼만 벌을 지난 목요일 날 십일월 삼십일 날 하루 만에 바로 그 자리에서 모조리 완판 다 팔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시중에서는 오십만 원이 해당하는 옷을 한정가로 십오만 원에 팔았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그 옷을 구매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백화점 근처에 지하철역에서 노숙을 했다고 합니다. 판매하던 당일날 일 번 번호표를 쟁취했던 사람이 인터뷰를 했습니다. 나는 사 일 전에 십일월 이십칠일 날 이곳에 왔습니다. 롱패딩을 사려고 사 일 밤을 여기서 잠을 잤습니다. 뒷번호를 받으면 원하는 사이즈를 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혹시 거기에 계신 분 계십니까? 예, 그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죠. 그러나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서 그 추운 날 사 일 밤을 맨바닥에, 맨땅에 노숙을 하면서 그토록 원하는 롱패딩 입기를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땅이 전부이기 때문인 것이죠. 이 땅에서 잘 입고 잘 먹고 잘 즐기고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며 인생의 목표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도 없고 천국도 없고 심판도 없고 하늘의 상급도 그들은 아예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요, 하늘로부터 다시 오실 신랑 예수를 기다리는 슬기로운 신부들로서 우리는 등불에 기름을 예비하고 신랑 예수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는 최고의 준비는 오늘의 십자가를 지고 순종의 자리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사람은 주 오실 그날, 재림의 그날 당당하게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대림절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내가 곧 오리라 하셨사오니 곧 오소서 임마누엘, 이 재림의 소망 가운데 오늘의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순종의 길을 걸어가시다가 영광 중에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